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수렴형 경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습 목표와 학습 내용에 대해 간략히 소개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의 학습 목표는 판을 움직이는 맨틀 상부 운동과 플룸에 의한 구조 운동을 구분하여 설명할 수 있다입니다. 세 가지 판의 경계 중 발산형 경계와 보존형 경계에 대해선 지난 시간에 학습했었고, 이번 시간의 학습 내용은 수렴형 경계의 유형과 특징, 판 이동의 원동력이 되겠습니다. 판과 판이 서로 만나는 경계를 수렴형 경계라 합니다. 먼저 수렴형 경계의 유형과 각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판의 종류에는 대륙판과 해양판이 있으므로 두 판이 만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총 세 가지가 나옵니다. 먼저 해양판과 대륙판이 만나는 경우, 두 해양판이 만나는 경우, 그리고 두 대륙판이 만나는 경우가 생길 수 있는데요. 수렴형 경계가 생길 수 있는 경우는 이렇게 세 가지지만 사실 유형은 크게 둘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 원인은 바로 대륙판과 해양판의 밀도 차이에 있는데요. 지난 시간에 배운 바와 같이 대륙판의 밀도는 작고 해양판의 밀도는 큽니다. 따라서 해양판과 대륙판이 만나는 경우 밀도가 더 큰 해양판이 대륙판 아래로 기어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또 해양판과 해양판이 만나는 경우에는 조금 더 밀도가 큰 해양판이 상대적으로 밀도가 작은 해양판 아래로 기어 들어가게 되겠죠. 이처럼 밀도가 더 큰 판이 작은 판 아래로 기어 들어가는 현상을 섭입한다 라고 표현하고, 섭입이 일어나는 수렴형 경계를 섭입대라고 부릅니다. 그럼 대륙판과 대륙판이 만나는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대륙판은 기본적으로 하부의 상부 맨틀, 즉 연약권에 비해 밀도가 매우 작은 수준이기 때문에 두 대륙이 만나는 경우 하나의 대륙판의 밀도가 더 크다 하더라도 섭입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이 경우에는 두 대륙판이 서로 충돌해서 위로 솟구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의 거대한 산맥을 이루게 되겠죠. 이처럼 두 대륙이 만나 위로 밀려 올라가는 수렴형 경계를 충돌대라 합니다. 이렇게 수렴형 경계는 섭입대와 충돌대로 나눌 수 있고, 인접한 두 판 중 하나 이상의 해양판이면 섭입대가, 인접한 두 판 모두 대륙판이면 충돌대가 형성된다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수렴형 경계는 발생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총 3가지이므로 그 특징도 발산형 경계와 보존형 경계에 비해 복잡하게 나타나는데요. 앞서 본 것과 같이 크게 유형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왼쪽 위와 가운데 그림이 섭입대를 나타내고 있고요. 왼쪽 제일 아래 그림이 충돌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각각의 유형은 섭입대의 경우 해양판과 대륙판이 만날 때, 해양판과 해양판이 만날 때 형성되고, 충돌대의 경우 두 대륙판이 만날 때 형성된다고 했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생성되는 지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왼쪽 그림을 잘 보도록 합니다. 먼저 섭입대입니다. 밀도가 큰 해양판이 섭입하기 시작하는 지점은 섭입해 들어가면서 다른 지역에 비해 수심이 매우 깊은 해저 골짜기 지형을 만들게 되는데, 이 지형은 판의 경계를 따라 일렬로 발달합니다. 이렇게 섭입대의 판의 경계 부분에서 생기는 깊은 골짜기 지형을 해구라고 합니다. 섭입대에서 나타나는 대표적인 지형이죠. 그리고 또 해양판이 섭입하는 과정에서 밀도가 작은 판과의 마찰에 의한 압력과 온도의 증가가 발생되고, 무엇보다 해양판 내에 포함되어 있는 물이 하부의 연약권에 유입되면서 마그마가 발생됩니다. 이 마그마가 상승되면 당연히 지표에는 화산지형이 발달할 텐데요. 이 마그마가 수중에서 분출하면 화산섬이 해구와 나란하게 일렬로 생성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화산섬들을 호상열도라고 부릅니다. 이와는 다르게 마그마가 육상에서 분출되면 화산섬이 아닌 육상의 화산산맥이 해구와 나란하게 생성되는데, 이를 습곡산맥이라 합니다. 해양판과 대륙판의 섭입대에서 호상열도가 생길지 습곡산맥이 생길지는 결국 마그마가 생성되는 장소와 그 지역의 해저 지형에 의해 결정되는데요. 섭입대 지역에서 호상열도가 생긴 대표적인 예가 일본, 필리핀이 있고, 습곡산맥이 생기는 예는 안데스 산맥이 있습니다. 여튼 해양판과 대륙판의 섭입대에서는 호상열도가 생기는 유형, 습곡산맥이 생기는 유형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해양판과 해양판이 만나는 섭입대에서는 어떤 화산지형이 생길지 알아보겠습니다. 밀도가 더 큰 해양판이 밀도가 더 작은 해양판 아래로 섭입하는 과정에서 역시 마그마는 발생되고, 이 마그마가 분출하면 이곳에서는 100% 수중에서 분출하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두 해양판의 섭입대에서는 호상열도가 생기는 유형밖에는 생길 수가 없는 거죠. 다음으로 충돌대에서 생기는 지형을 알아보겠습니다.
충돌대에서는 두 대륙판이 밀려 올라가 하나의 거대한 산맥을 이룹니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산맥을 습곡산맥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 의문이 생길 수 있는데요. 해양판과 대륙판의 섭입대에서 생기는 산맥도 습곡산맥이고 충돌대에서 생기는 산맥 역시 습곡산맥으로 두 지형의 이름이 같습니다. 이건 원어를 번역하는 과정에서 우연히 같은 용어로 번역된 것일 뿐 근본적으로 형성 과정과 특징은 서로 다릅니다. 충돌대의 습곡산맥은 두꺼운 두 대륙의 충돌 결과 형성되기 때문에 섭입대의 습곡산맥에 비해 훨씬 규모가 큰 산맥인데요. 그 대표적인 예가 히말라야 산맥입니다. 이렇게 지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이제는 섭입대와 충돌대에서 발생되는 지진과 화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섭입대에서는 해양판이 섭입되는 과정에서 마찰과 충격에 의해 지진이 발생됩니다. 진원의 위치를 보게 되면 해구에서 가까운 부분은 진원의 깊이가 얕은 반면 섭입대 하부로 갈수록 진원의 깊이가 깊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섭입대에서는 진원의 깊이가 얕은 천발지진부터 중발지진, 진원의 깊이가 매우 깊은 심발지진까지 발생되는 것이 중요한 특징입니다. 충돌대 역시 두 대륙판의 충돌로 인해 지진이 발생될 것이고 주로 지진이 발생되는 진원은 파란색 네모 지역이 될 겁니다. 보다시피 꽤 진원의 깊이가 깊은 곳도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섭입대처럼 진원의 깊이가 매우 깊은 심발 지진은 거의 발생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충돌대에서는 천발 지진과 중발 지진이 활발하다 할 수 있습니다. 섭입대에서 생성될 수 있는 호상열도와 습곡산맥들은 모두 화산지형입니다. 따라서 섭입대에서는 화산활동이 활발하고요. 주로 분출되는 마그마는 안산암질 마그마로 이에 대해서는 차후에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충돌대 역시 두 대륙판의 충돌로 인해 온도가 상승되고 마그마가 생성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마그마가 생성되었다고 해서 화산활동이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지하에 생긴 마그마가 상승하다 지표를 뚫고 분출해야 되는 거죠. 하지만 충돌대는 두꺼운 두 대륙판이 합쳐지는 지역입니다. 마그마가 생성되었다 해도 지표까지 올라오기에는 너무나도 많은 거리를 상승해야 하므로 대개는 상승하다 지하에서 굳어버립니다. 따라서 충돌대에서는 화산활동이 거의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판과 판이 만나는 수렴형 경계가 생기기 위해선 하부의 맨틀 대류가 내려가는 형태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수렴형 경계는 맨틀 대류의 하강부에 위치하고 여기서는 두 판을 양쪽에서 미는 힘, 즉 횡압력이 작용됩니다. 횡압력이 작용되는 환경에서는 두 가지 지질 구조가 생길 수 있는데, 먼저 지층이 파동 형태로 휘어지는 습곡이 나타날 수 있고, 또 다른 하나는 단층면을 기준으로 위쪽에 위치하는 상반이 위로 올라가는 역단층이 발달할 수 있습니다. 습곡과 역단층은 수렴형 경계에서 흔히 관찰되는 지질 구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수렴형 경계의 유형과 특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섭입대와 충돌대에서 몇 가지 강조되는 내용을 정리해보고 추가로 중요한 사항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섭입대입니다. 섭입대란 인접한 두 판 중 하나 이상이 해양판인 경우에 생기는 수렴형 경계로 해양판이 밀도가 작은 판 아래로 섭입하는 지형입니다. 왼쪽의 그림의 예는 대륙판과 해양판의 섭입대인데 밀도가 더 큰 해양판이 대륙판 아래로 섭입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해양판이 섭입하기 시작하는 시점에 생기는 해저 골짜기 지형을 해구라 하는데요. 해령에서 생성된 해양지각은 양쪽으로 벌어지다 결국 이 해구에서 지구 내부로 들어가면서 소멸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즉 해구에서 오래된 해양지각이 소멸되는 거죠. 그리고 섭입하는 과정에서 마그마가 생성되고 생성된 마그마가 수중에서 분출하면 호상열도, 지상에서 분출하면 습곡산맥 등의 화산지형을 만듭니다. 또 해양판이 대륙판 아래를 긁으면서 섭입하게 되므로 파란색 점선 부분에서 지진이 발생하는데요. 이렇게 해양판이 비스듬히 섭입하는 과정에서 지진이 발생되는 영역을 베니오프대라고 합니다. 진원의 깊이를 보게 되면 해구와 가까운 베니오프대에서는 진원의 깊이가 얕은 천발 지진이, 중간 깊이에서는 중발 지진, 베니오프대 하부에서는 진원의 깊이가 깊은 심발 지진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즉 진원의 깊이가 깊어지는 방향을 보면 초록색 화살표로 표시된 섭입 방향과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주 아주 중요한 내용을 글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섭입대에서 발생되는 화산과 지진은 그림을 보면 해양판 위에서 발생되고 있나요? 대륙판 위에서 발생되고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발생되는 화산과 지진 대부분이 밀도가 더 작은 대륙판 위에서 발생되고 있습니다. 섭입대에서의 지각 변동은 인접한 두 판 중 밀도가 작은 판에서 주로 발생됩니다. 또 초록색 화살표로 표시된 섭입 방향으로 갈수록 진원의 깊이는 점점 깊어지고 있습니다. 섭입 방향은 베니오프대의 깊이가 깊어지는 방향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전 세계적인 섭입대의 분포에 관한 특징인데요. 지도에서 청록색 선으로 표현되어 있는 곳이 섭입대입니다. 왼쪽의 바다가 태평양이고 오른쪽의 바다가 대서양인데 지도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태평양 주변부에 섭입대가 많이 발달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섭입대는 주로 태평양 주변부에 위치하고요. 대서양 주변부는 거의 발달하지 않습니다. 이는 해령의 분포와는 큰 차이를 보이는데요. 해령의 경우에는 대서양은 바다 정중앙부에, 태평양은 대양의 남동쪽에 해령이 큰 규모로 발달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충돌대입니다. 충돌대는 인접한 두 판 모두 대륙판일 경우에 생기는 수렴형 경계로 두 대륙판이 서로 부딪혀 밀려 올라가면서 위로 솟구치는 지역입니다. 판이 지구 내부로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섭입대와는 달리 판의 소멸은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충돌대가 형성되는 과정을 그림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건 대표적인 충돌대 지역인 히말라야 산맥이 형성되는 과정을 나타낸 것인데요. 대륙판인 유라시아판과 인도판이 서로 충돌하고 있습니다. 두 대륙판 사이에는 기존의 바다가 존재하였고 각 대륙판이 서로 만나는 과정에서 해저 퇴적물들을 같이 끌고 오고 있습니다. 그러다 두 대륙판은 충돌하고 위로 솟구치는 과정에서 각각 끌고 온 해저 퇴적물들도 위로 끌어올려 버렸는데요. 따라서 이런 과정에서 생성된 습곡산맥에는 해저 퇴적층이 존재할 수 있고 그 속에서 해양생물의 화석도 많이 산출됩니다. 이런 충돌대는 섭입대와 아주 중요한 차이점이 있는데요. 섭입대에서는 비교적 활발한 화산활동과 심발지진이 충돌대에서는 거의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상 2시간에 걸쳐 판의 경계 세 가지 종류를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근본적으로 판이 움직이는 근원은 판 아래 연약권의 대류입니다. 연약권의 대류가 상승하는 발산형 경계에서는 새로운 해양지각이 생성되고 하강하는 수렴형 경계에서는 오래된 해양지각이 소멸된다고 했습니다. 이와 같은 과정에서 판은 연약권의 대류에 따라 움직이는데 판은 판 자체에서 만들어지는 물리적인 힘에 의해서도 이동합니다. 이를 판이동의 원동력이라고 합니다. 이 판 이동의 원동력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해령에서 만들어진 판이 점차 식으면서 저온 고밀도가 되고 이 저온 고밀도의 판은 밀도차에 의해 섭입대 부근에서 침강하는데 이때 섭입하는 판이 뒤따라오는 판을 잡아당기게 됩니다. 그림에서 가로 1번에 해당되는 힘, 섭입하는 판이 잡아당기는 힘입니다. 그리고 또 고온 저밀도의 맨틀 물질이 발산형 경계인 해령에서 부력에 의해 상승하고 이런 상승류에 의해 판을 양쪽으로 밀어내는 힘이 있습니다. 그림에서 가로 2번에 해당되는 힘, 해령에서 판을 밀어내는 힘입니다.
힘의 크기를 비교해보면 힘 1이 힘 2에 비해 훨씬 강합니다. 따라서 힘 1이 작용하는 곳인 섭입대가 존재하는 판은 힘 1이 없는 판에 비해 이동 속도가 더 빠르게 나타납니다. 이 부분에 대해 조금 더 응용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전 세계 판의 경계를 나타낸 모식도인데요. 수렴형 경계 중에서 섭입대에 해당되는 부분을 빨간색 원으로 표시해 보겠습니다. 앞서 배운 바와 같이 섭입대 지형은 대서양에는 거의 없는 반면 태평양 주변부에 집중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태평양 주변에 위치하는 판은 섭입대가 있어 힘 1이 존재하지만 대서양 주변에 위치하는 판은 힘 1이 존재하지 않는 것이죠. 전세계 주요 판들의 이동 속도를 나타낸 그래프인데 태평양을 인접하고 있는 판인 필리핀, 나스카, 코코스, 태평양 판이 대서양을 인접하고 있는 북아메리카와 남아메리카 판에 비해 이동 속도가 더 빠릅니다. 바로 섭입하는 판이 잡아당기는 힘 때문인 거죠. 자, 오늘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수렴형 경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